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하박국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에, 교독하지 않고 오늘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내가 내 파수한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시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듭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아멘. 하나님께 질문을 했지만 하박국으로부터, 아, 하나님으로부터 하박국은 아무런 아무 대답도 듣지 못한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그는 어떠한 반응을 했을까요? 어떠한 태도를 했겠느냐는 거예요. 우리도 누군가에게 말을 하면 그들의 대답을 우리는 기다리는데, 그렇게 하나님의 선지자가 하나님께 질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대답도 듣지 못했을 때 과연 하박국의 반응, 태도는 어떠했을까라는 그런 궁금증이 생깁니다. 일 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제가 한번 읽습니다. 내가 내 파수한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시는지 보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질문 앞에 어떠한 대답도 없자 그 하박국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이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무반응에 대해서 하박국 선지자는 자리를 떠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더 높은 그 파수대에, 그 성루에 올라가서 나는 도망하지도 않을 것이고 하나님의 그 무반응에 대하여 채, 체념하지도 않을 것이다. 오히려 나는 파수대에 서겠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파수대는 도망치는 자리가 아니라 기다리는 자리입니다. 하박국은요, 하나님의 그 무반응 앞에 도망가고 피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 내가 기다리겠다, 이런 각오가 있습니다. 당시 파수대는요, 도시와 공동체의 생명을 지키는 최전선에 있는 거예요. 가장 높은 곳에서 쉽게 바라볼 수 있도록 적이 언제 우리를 공격할지 어떠한 상황일지를 바라볼 수 있는 곳이 바로 파수대라는 거예요.
파수대는 성벽의 위나 성문 가까이에 있어서 파수꾼은 밤낮 없이 깨어 작은 변화와 징조까지도 놓치지 않아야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있는 사람들은 늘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불침번을 세워두며 밤에도 새벽에도 낮에도 어떠한 동태를 살피는 곳이 파수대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지키는 파수꾼은 누구입니까? 앉아서 쉬는 사람이 아닙니다. 서서 기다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냥 거기서 농담만 따먹으면서 너가 그랬니 저가 그랬니 서로 농담을 주고받는 그 자리가 파수대도 아니고 파수꾼도 아니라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이 없어도 곧 언제 어떻게 닥칠지 모르는 그러한 신호를 믿고 기다리는 자가 파수꾼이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파수대는요, 도망치는 자리도 아니고 체념한 자의 그 자리도 아니고 책임을 진 사람들의 자리라는 거예요. 기다림으로 믿음을 증명하는 자리가 바로 파수대고 파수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군대, 우리 남자 형제님들 다 군대 다는 아니겠지만 <laughs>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그들이 이십사 시간 불침번을 돌리는 이유가 뭐예요? 그들이 지키고 있기 때문에 후방에 있는 식구들이 편안하게 잘 수 있는 거예요. 불안불안하게 경비도 서지 않으면 우리는 집안에서라도 경비를 서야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하박국 선지자는요, 그 파수대에 서 있는 파수꾼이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파수대에 선 하박국은요, 주의 말씀이 임할지 기다리며 내가 보겠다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 고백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있는, 가만히 기다리는 그러한 인내가 파수꾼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깨어있는 신앙의 자세를 내가 갖겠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파수대는요, 밤새 깨어 있어야 하는 그러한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그 시간을 견뎌야 하는 자리예요. 늘 깨어 있어라. 잠들지 말아라. 도둑이 언제 신고하고 너희 집을 도둑질하러 가느냐? 깨어 있으라. 그것이 바로 파수대에 있는 파수꾼의 자리인데, 그래서 견뎌야 하는 거예요. 저도 늘 겨울만 되면 좀 많이 추운 날이면 늘 군대에서 불침번 서던 생각이 아직까지도 생각나요. 제가 군대를 제대한 지 거의 삼십 년 가까이 됐는데도 그냥 추우면 그냥 그때 불침번 서던 생각이 떠오르는 거예요. 제가 농땡이 부리다가 한번 걸렸거든요.
왜? 농땡이 피우면 안 되는데. 제가 농땡이 피다가 한번 걸렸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이라는 것은 응답이 없을 때에도 하나님 앞에 머무는 자의 그 선택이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오늘 왜 여러분들 이 아침에 나왔습니까? 이것을 선택한 거예요. 우리의 믿음은 빨리 응답을 받는 것이 큰 능력이라고 생각해요. 아, 믿음이 크시네요. 그런 사람들을 보면 빨리 응답을 받는 사람들이라고 우리는 생각하며 믿음이 있다라고 그렇게들 말을 하곤 합니다. 하지만 믿음은 하나님의 답이 없을 때도 어떠한 반응이 없을 때도 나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겠다라는 그러한 결단과 선택을 하는 자들이 바로 믿음이에요. 이렇게 믿음은 그 자리에 계속 서 있는 거예요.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아무런 반응이 없어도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에 대한 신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믿음과 신앙을 지킨다는 이유로 떠날 것을 결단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믿음을 찾으리라, 내가 신앙을 찾으리라 라고 하면서 그 있어야 할 자리를 지키지 아니하고 떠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한 결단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오히려 끝까지 남아있는 선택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하셔요. 그러나 우리의 시간표와는 다릅니다. 이 절 한번 보실까요? 제가 이 절 한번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 묵시를, 묵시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하신 그것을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겨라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요, 우리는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되새겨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다음 세대들에게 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그 부모 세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들이 그 말씀을 기록하고 남겨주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도 읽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묵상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되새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에게 되새겨라 라고 명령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흘려버리라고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는 어떤 말들은요, 그냥 이쪽으로 귀로 들어왔다가 이쪽으로 흘려보내는 그런 말들이 있어요. 별로 듣고 싶지 않다는 거죠. 그러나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은 그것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붙잡으라고 주신 말씀인 줄 믿습니다.
제가 미국에 온 이후에도요, 부산에서 이 아침마다 네 개의 이미지를 보내주시는 분이 계세요. 일 년이 훌쩍 넘었는데 월요일이면 월요일이라고 한 문자를 보내요. 또 십이월이면 일월이면 매 달마다 어디서 그런 이미지를 찾아내시는지 힘내시라고, 용기 가지시라고 네 개의 이미지를 놓지 않고 아직까지도 매일 보내시는 분이 계십니다. 날씨가 좋으면 좋은 대로, 계절이 변하면 변하는 대로, 그 뭐 가을의 낙엽 뭐 이런 것까지 해서 보내시는 분이 계십니다. 대부분 좋은 글들이고 화이팅하라는 그런 이미지입니다. 어제 저녁에도요, 하나의 이미지를 받았는데요, 지금까지 받았던 이미지와 다른 이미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저기로 왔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벌려가지고 이제 뭐 눈이 어두워서 좀 크게 이렇게 봤더니 히스페리아라는 그런 지역의 이름이 써져 있는 거예요. 어, 이거 뭐지? 그랬더니 그분이 제작하신 날짜와 본인의 성함의 이니셜도 거기에 쓰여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영어와 한글로 된 성경 구절이 배경 그림에 어울리게 써져 있는 것을 보았어요. 직접 제작하신 것 같았어요. 그리고 주일 예배 때마다, 때로는 새벽 예배 때마다 노트와 성경책을 들고 다니며 성경 말씀을 기록하는 우리 성도들도 계십니다. 또 한 성도님은요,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필사를 시작하셨고, 목표는 내가 일 성경 하나를 다 기록하여서 필사하여서 내 자녀들에게 남겨줘야 되겠다라는 그런 소망을 갖고 작년에 이어 올해도 계속 쓰고 계신 우리 성도님도 계십니다. 여러분, 왜 그분들은요, 이미지도 보내주시고 말씀과 이미지도 직접, 직접 제작하시며 성경 말씀을 왜 기록하고 있을까요? 왜 그럴까요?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도록, 상황이 달라져도 왜곡되지 않도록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 싶어서, 기억하고 싶어서, 되새기고 싶어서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말씀을 한번 듣고 끝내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냥 이쪽 귀로 듣고 저쪽 귀로 그냥 흘려버리는 그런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서는 안 되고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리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되새기며 삶으로 증언하며 다음 세대들에게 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기록된 성경의 말씀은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오늘의 나를 붙들어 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내일의 자녀들을 살리는 하나님의 약속이 될 것입니다.
삼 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삼 절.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아멘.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기록한 그 말씀은 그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더딜지라도 기다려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은요, 결코 취소되지 않아요. 어, 생각해보니까 자, 내가 너무 바빠가지고 안 되겠네요. 아니, 지금은 상황이 아닌 것 같으니까 다음에 하겠습니다. 아, 지금 캔슬이에요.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은 취소되지 않습니다. 우리 눈에는 늦어 보여도 하나님께서는요, 한 번도 늦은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의 조건이 있습니다. 어떤 조건이냐? 파수대에 선 사람만이 하나님의 시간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누구나 다 더딘 것처럼, 누군가, 어, 누구나 다 무반응인 것처럼 인식된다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취소되지 않는데, 한 번도 늦은 적이 없는데, 그것을 경험할 수 있는 사람들은 파수대에 선 파수꾼들이 그것을 볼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파수대에 서지 않으면 아직 오지 않는 하나님의 일을 없는 일처럼 착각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파수대에 서 있는 파수꾼처럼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실 일을 처음부터 없었던 일을 오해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냥 파수대에 서지 않고 깨어있지 않으니까 아유, 그거 오지도 않아, 그거 없어, 처음부터 없었던 거짓말이야 라고 생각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깨어있는 거에 대해서, 영적인 깨어있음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파수대에 선 사람들은요, 이미 계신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내가 깨어서 말씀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그 파수대에 올라갔더니 이미 거기에 하나님이 지키고 있었던 거예요. 의구야, 너 왔구나. 에이치디엔의 성도들아, 너희가 이제 왔구나. 내가 너를 기다렸다. 내가 여기에 이미 준비해 두었다. 그렇게 파수대에 선 사람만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시간을 보게 될 거예요. 자, 그런데 거기는 인내하라고 그랬잖아요. 끝까지 지켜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 파수대를 떠난 사람은요, 하나님의 일을 알아보지 못해요.
밑에 있으면 위에서 멀리 있는 것을 보지 못해요. 그래서 그 파수대에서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파수대에 다시 돌아가라. 에이치든의 성도들아, 너희들은 파수대에서 다시 바라봐라 라고 우리를 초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목사님 지금은 교대 시간이에요. <laughs> 예, 영적인 거는 교대 시간이 없어요. 우리는 방학하면 안 돼요. 우리는 파수대에서 죽어야 됩니다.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시 부르고 계세요. 파수대로 올라와라. 파수대에 올라와서 어떠한 공격이 있는지, 또 하나님이 나에게 우리에게 어떠한 축복을 주시는지 바라보아라. 내 시간대를 기다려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보이는 것을 해석하지 않는 거예요. 아, 우리 오늘은 뭐 몇 분이 오셨군요. 오늘은 어떤 일들이 일어나겠군요. 보이는 것을 해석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냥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믿음은 뭐예요? 보이지 않는 것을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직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신뢰하는 태도가 바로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보세요. 하박국은요, 상황이 바뀐 이후에 파수대에 올라간 것이 아니에요. 상황은 여전히 아, 아, 암담합니다. 시대적 상황은 여전히 암담하고 정의가 여전히 지연되는 것처럼 그 상황이 바뀌지 않은 그 그냥 그 시대에 그는 그 파수대로 나는 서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리라, 하나님의 그 자리를 지키리라 라고 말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는 너무 쉽게 파수대를 내려오고 있지는 않습니까? 응답이 없다는 이유로, 또 상황이 나아지지 않았다는 그런 이유로 기도의 자리를 떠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배의 자리를 미뤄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요, 파수대를 떠난 사람에게 말씀하시지 아니하고 파수대에 서 있는 사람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 자리가 오히려 바로 그곳이 하나님을 기다려야 할 파수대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의구야, 우리 에이치든의 성도들아, 더딜지라도 기다려라.
아, 하나님 좀만 빨리요. 좀만 어떻게 좀 이렇게 좀 땡겨 쓸 수 없습니까? 아, 근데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셔요. 더딜지라도 기다려라. 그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그래서 넉넉하게 기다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이천이십육 년에는 파수대에 서 있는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